평범한 남자가 복수를 결심했을 때 그는 자신에게 능숙한 방법을 찾을 것이다. 감독의 발상은 전기기사라는 동진의 직업에서 나온다. 그러나 전기 고문의 고통을 연기해야 하는 배우로선 그저 난감할 뿐이다. 배두나는 시작부터 잔뜩 겁을 먹고 있었다. 생각해보면 그 어떤 복수보다도 더 끔찍한 방법이었다.
이렇게 되면 안 보여. 포커스 따라야 되겠다.
이미 몸에 전기가 통하고 있는 것 같았다. 참을 수 없는 고통은 계속되고 있다. 영화 복수는 나의 것을 통해 배두나는 죽음 직전의 고통을 표현한다. 오늘은 그녀의 배우 인생에 있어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.